이거를 사실 그 뭐야 아내한테 줘서 어, 아내한테 주고 연애를 열어야 되는데, 아 내가 생각이 좀 짧다. 아내한테 주고 연애 열고 토너먼트 계속 계속 우승하면은 영상 작업도 좀 되고 좋은데. 음... 근데 밤기사랑 새벽기사랑 왜 안 싸울까? 아, 그게 제일 이해가 안, 안 되네. 그지? 사실 둘이 싸워야 정상 아니야? 크라바울 니말라 이십구만. 근처, 근처다 근처다. 망하겠다. 음... 열일곱 명? 음... 아니, 오, 오니까 또 없어. 아, 신갈로 갔어. 환장했네 진짜. 있겠지? 아,
Ah, a fellow traveler as myself, looking for a warm fire and pleasant conversation.
저 옷은 뭐였지? 아, 이제 앞으로 네 개만 더 먹으면 아까 그 갑옷 입을 수 있다. 힘들다. 포로관리 찍었다. 오케이. 이게 함부로 스킬을 올리기가 뭐한 게, 아까 방금 보셨죠? 이 도끼. 이 도끼가 길찾기 이 스킬 올려준다면서 한다고 하잖아. 그래서 뭐 함부로 뭐 할 수가 없어요. 귀족은 사십육 명. 이렇게 없냐?
이번에 그 전에 일단은 우리 동료들, 영주들, 영주들한테 그 영토를 좀 줘야겠어요. 벨벳을 사야 되는데 벨벳을 누가 팔라나? 무기 중에 제일 삐까삐까한 무기? 룸 무기가 멋있긴 한데 그거 삐까삐까하다고 보기엔 좀 그렇고, 글쎄요. 누구 하나? 김현수. 레온 하데스 쟤 불쌍하다. 쟤 한 세 달 전부터 다 갇혀 있었어. 삼백십이 명 꽉 찼다. 하하, 됐구나. 티라말이 날 부르네. 보석도 다 먹었고 초코병 이제 먹어야지.
Hail and well met, gentle lord.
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자빅솔름을 먹었고 파이어즈베인을 멸망을 시켰네요. 예. 현재 레이븐스턴과 레이븐스턴과 제국 사레온 요 삼강 구도인데 제가 이 균형을 한번 무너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레온은 근데 지금 굉장히 띄엄띄엄 있어가지고 뭔가 병력 운용하기 쉽지가 않아요. 오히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레이븐스턴이 은근 탄탄해 보입니다. 탄탄해 보이고 얘네들은 이제 저 위쪽에 있어서 그런가 상당히 안 탄탄해 보이고. 저장하고, 아, 영토! 영토는 이따가 와서 저희 이따 오후에 와서 주면 되겠죠.